아, 진짜 뭡니까 이게 진짜. 환영합니다. 아, 여기 좋네. 이게 대접을 해준다는 거 아니까. 예?
전환규 씨 자리에 앉아주시기
그리고 저기요, 울었잖아. 이 셀럽 오는데 이거 좀 제대로 좀 붙여야지. 이거 뭡니까 이게. 미치겠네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제대로 좀 붙여야지 진짜. 아, 진짜 환장하네.
전환규 씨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거 뭐야, 돌잔치야? 나 40대야. 나 애새 키우는 아빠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참나.
자, 오늘 프로그램 용인 체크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무튼 환영합니다. 용인 체크인. 아까 뭐 체크인 하더구만. 네.
프로그램 먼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업그레이드 됐네. 봉투 좋아. 이런 거 좋아요. 자, 그럼 오늘 뭔지 잘 보겠습니다. 시장 가네. 용인중앙시장. 이 시장은 저랑 좀 일맥상통하죠. 제가 전국 시장 다 돌아다니면서 다 먹어보고 홍보하고 전통시장 살리기 뭐 이런 프로그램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은 빵규랑 뗄래야 뗄 수 없는 one team, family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자신 있죠. 나. 바로 가면 되잖아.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맞추시는 문제에 따라서 교통수단과 용돈을 지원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용돈은 용돈이라 치고 교통수단? 그럼 만약 게임에서 지면은 어떻게 하라고?
만약에 게임에서 못 맞추시게 되면 그거는 이제 알아서.
아, 요것들 오늘 아주 그냥 오늘 뭐 재미난 거 하나 만들었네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고 누구인지 맞추시면 되는 문제인데요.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3, 2.
조아용. 내가 얘기했잖아. 나 용인 행사 많이 한다고. 나 여기 거의 안방처럼 왔다 갔다 하는 동네예요, 여기. 조아용 맞잖아요, 여기 캐릭터.
좋아요, 맞습니다.
예.
저희가 그러실 줄 알고 지금 문제는 연습 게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요 정도 수준이면 난 오케이야. 오늘 조기 퇴근하겠는데 다들 재밌어 지금 빨리.
큰일 났다고 생각이 되는데. <laughs>
<laughs> 제일 큰일 난 게 이거야, 이 사람아. 이게 뭐냐고 이게. 어? 아유 진짜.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용인 특례시에
운영하는 경전철의 이름은 일반 지하철이 아닙니다.
이 경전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잠깐만. 갑자기 이렇게 또 이렇게 되냐? 보여지는 것도 없어요? 보기 이런 것도 없고?
보기 따로 없습니다. 자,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전철?
자, 5, 4, 3,
용인 정정철, 조아용 정전철, 용인 조아용 정전철, 전철 전 조아용?
땡!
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야, 뭐예요? 정답이 뭐예요?
정답은 에버라인입니다.
아, 에버라인. 오케이. 설마 여기서 끝나면은 진짜 알죠? 끝나면 진짜 우리 연도 끊는다. <laughs> 어?
다음 문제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케이.
네. 자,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X 퀴즈이고요.
그래, 그런 거는 아니라 OX 이런 거 좋잖아.
지금 문제에는 교통수단이 걸린 문제입니다.
오케이.
용인 특례시 인구는 100만 명 이상이다.
특례시가 뭐지? 특례. 특. 오케이. 100만 명 이상이다. 정답 5.
정답!
아, 씨. 아, 특례시니까 특급 칭찬, 특급. 특급이니까 인원수가 이게 100만 명 넘는.
저희 이제 회심의 문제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징조가 안 좋은데. <laughs> 환영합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우리 용인 특례시의 시정 운영 방향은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아, 나 봤는데. 나 이거 봤는데 이거. 아, 잠깐만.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봤거든 이거. 잠깐만. 아, 그 있잖아. 그 로마에 그 있잖아. 뭐 This is Sparta 있잖아 그거. 아, 르네상스. 르네상스.
정답!
맞지? <laughs> 맞아. 르네상스 내가 봤어. 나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 내가. 맞지? 르네상스 맞지? 로마.
정답입니다.
아싸. <laughs> 돈 얼마 주는데 근데? 돈 얼마 줄 거예요?
저희가 그 돈 얼마를 걸고 마지막 게임
어. 너 내가 틀릴 때까지 할 거지. 너 내가 걸어가야 그냥 잇몸이 열리는 거지?
자, 다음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준비했습니다.
제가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지역마다의 축제를 많이 하는 MC입니다.
그래서 뭐 랜드마크라든지 그 슬로건이라든지 뭐 그런 거 제가 다 알아요.
자, 그럼 지역 전문가 전환규 씨에게 드릴 게임은요, 용인 이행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잠깐만, 그거는 갑자기 잠깐만 이 사람아, 그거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랑 좌뇌 우뇌가 다시 써야 되잖아.
하나,
오케이, 시간을 좀 벌자고. 용인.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제가 그래서 웃겨야 되는 거야. 제가 그래서 아, 또 거칠게 하면 안 되지. 해봐요. 아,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내가 준비했어요.
드리겠습니다. 자, 용!
용인시 살기 좋고 행복한 우리의 지역.
인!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해주세요.
아니, 저
많이.
아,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랑 이렇게 공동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아, 좋았잖아. 취지가 좋았잖아. 아, 인간적으로 미래지향적인 내가 이행. 아, 웃기려면 웃길 수 있지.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
예.
인정? 혹시 용인시가 잘 살고 있는 거 인정합니다.
인정.
용인시 살기 좋은 거 인정합니다. 아, 획득한 건가요? 감사합니다. 아, 오, 두툼한데? 왜 이리 많아요? 돈 좀 벌었나 본데 다들. 오.
도 받으셨고 교통수단도 확보를 하셨으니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바로 이동하면 되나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퐝규와 함께하는 살기 좋은 인심 넘치는 용인 중앙시장으로 체크인 들어가. 봉투도 받았고 차량도 있고 용인중앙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출발!